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을 드립니다. 아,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뭉크라는 노르웨이 작가 절규라는 그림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어, 이 그림을 본 사람은 이 뭉크라는 사람이 그렸다라는 것을 각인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절규라는 그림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 그림을 보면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아시겠지만 공포를 담아낸 그의 얼굴, 표정, 그리고 그 그림을 본 사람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이 이렇게 대표적인 것은 뭉크가 왜 이렇게 공포스러운 얼굴을 하고 이런 삶을 살았는지 그거를 우리가 각인을 하긴 하지만 그가 왜 이런 가정에서 지낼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알지 못합니다. 그의 가족 내력을 보면 노르웨이 명문가 집안으로 학자도 많았고 예술가도 많았고 의사도 많았다고 합니다. 사실 또 그의 아버지도 의사였어요. 그런데 어려서부터 인생이 굉장히 불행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그가 다섯 살 때 돌아가셨고 또 누나도 그로부터 그가 아홉 살 때 또 큰 누나는 죽었고 작은 누나는 평생 정신병원에 갇혀 있었고 자기도 늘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러한 치열한 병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병약한 그가 어떻게 이렇게 뛰어난 작품을 그리고 자기의 삶을 이렇게 드러낼 수 있었는지요? 그의 그 예술가적 기질을 찾아내고 돌봐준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바로 어머니의 여동생인 이모 카렌이었습니다. 뭉크는 이모의 따뜻한 보살핌과 격려 속에서 가족들의 죽음, 병, 그리고 그의 마지막 길로 달려가는 그 자신의 모습 속에서도 불길같이 타오르는 그런 강렬한 삶의, 삶의 열정을 그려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우리 생애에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이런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지금 모든 일상생활들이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계획하지 않았던 그러한 삶이 다 마비되는 그러한 경험을 우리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세계 최고의 의료진 그리고 병, 방역체계 등 잘한다고 우리는 자화자찬하며 마음을 놓는 순간 하루에도 백 명이 나올 정도로 지역사회 전파로 바이러스는 심각하게 지금 뚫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미래를 알 수도 없고 또 그거에 대한 생명에 대한 두려움, 이 사회 전체가 앓고 있는 많은 것들에 대한 두려움, 미래를 알 수 없는 일들, 이런 것들이 우리 앞에 있는 공포라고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속에서도 우리는 이성을 잃지 않고 더더욱 정말로 집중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지혜를 간구하며 나아가야 할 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 본문을 보면 첫 번째 그 일 절에서 삼 절을 보시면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산상의 그러한 예수님의 그 제자들을 데리고 가시는 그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엿새 후라는 것은 모세가 시내산의 계명을 돌판을 받으러 갈 때에 그 영광의 구름이 육 일 동안 잠겨 있었던 그와 똑같은 대비로 같은 맥락으로 예수님이 자기의 제자였던 세 사람을 데리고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의 산으로 가는 그 기간을 육 일을 똑같은 비례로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는 예수님이 어떤 육체적인 모습으로 인성을 보여주셨다고 하면 이 변화산을 기점으로 예수님이 더욱 거룩하신 신성의 모습으로 변화하기 시작하면서 제자들에게 뭔가 특별한 계획과 특별한 유언을 남기시고자 끝까지 견뎌내라고 하는 그러한 제자들에게 어떤 일종의 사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이 아주 사랑하는 제자였어요. 그들이 여기까지 오기까지 특별히 베드로는 주님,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라고 신앙 고백을 하기까지 자기의 모든 삶을 내버리고 생업을 버리고 또 그 나머지 친구들도 가족을 버릴 정도까지 작심을 하고 주님을 따라왔습니다. 따라오긴 따라왔는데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들이 정말 나를 따라오려거든 십자가를 지라는 지상명령을 또 하나 주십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주님의 삶을 좀 더 알차게 앞으로 너희들이 할 것이 지상명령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하여 너희들이 정말 화려한 생활을 하기 위한 영광이 아니라 고난의 길로 가는, 부활의 길로 가는 이 길이라는 것을, 십자가를 지는 길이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 다시 한번 각인시켜 주시려고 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구약의 지도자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말씀을 나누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당신의 제자들에게 왜 이런 모습을 꼭 나타나셨어야 했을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베드로가 이거를 그 너무 마치 이상적인 어떤 꿈을 꾸는 것처럼 구약의 그 자기가 감히 대할 수 없는 모세를 받고 엘리야를 받고 또, 어, 주님과 함께 변화되는 그런 모습을, 어, 닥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아, 사랑하는 자녀에게, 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을 유언을 남기시면서 가장 자신이 갖고 있는 귀중한 것을 손에 쥐어주면서 이걸 붙잡고 너도 이 세상을 견뎌내라고 하는 그런 유언과 같은 말입니다.
이제 변화산 속에서 아름다운 주님의 그, 그 영광스러운 모습 속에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드러내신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제 뭘 당부하려고 하시는지 두 번째로 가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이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서 있는 것이 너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서 이렇게 세 개의 초막을 짓겠다고 이렇게 단언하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베드로의 이 모습을 보면 그의 정말 섣부른 서원처럼 어? 연약도 들어있고 그의 또 예수님에게 너무너무 잘하고 싶어하는 그의 선의가 같이 이렇게 조합돼서 아주 밀착되게 뒤범벅되어 있는 모습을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초막이란 단어에 영어로 얘기하면 부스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거는 정말 우리가 그 잠시 갑자기 우리가 뭐 재래시장이나 일일 전통시장 꾸밀 때 천막을 갑자기 폈다 켰다 하는 그러한 초막을 얘기하는 부스, 일을 한 잠깐 몇 시간 동안 폈다가 없어질 그러한 것을 쳐서 임시로 지은 처소를 어, 주님께, 아, 모세에게, 엘리야에게 바치겠다는 거예요. 베드로도 그 얘기를 하고 자기가 무슨 말을 했는지 횡설수설하는 거를 우리가 이렇게 엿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어떻게 보면 주님께서 이 자기의 삶을 하나하나 거룩한 입성의 과정으로 베드로와 제자들을 데리고 가신다는 것을 잊어버린다는 걸 주님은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주님을 통해서 이제 말씀을 하셔요. 내가 이 사람이 누군가를 한번 다시 한번 주님이 누구신가를 이 제자들에게 확신해 주셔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어미한 목소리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가 그의 말을 들으라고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자, 베드로와 그 제자들은 너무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자기 정말 감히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목소리. 그죠? 아까 조금 전에 예수님이 변화한 한 그 모습만 봐도 너무너무 놀랬는데 너무 두려운 나머지 그냥 무릎을 꿇었습니다. 고개를 완전히 땅에 깔았어요. 얼굴을 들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화려한 그 하나님의 음성과 빛이 그들의 눈앞을 가린 겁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는 그에게 손을 대셨어요. 그들에게 손을 대시면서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라고 선포하십니다. 너무너무 깜짝 놀랐어요. 베드로는 그 예수님의 그 따스한 손길 때문에 그 신앙이 너무나도 연약한 그 제자들에게 이 모든 것을 다 한꺼번에 수용하라고 하긴 너무너무너무 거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사명과 그 뜻입니다. 그들에게 그냥 아무거나 제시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따뜻이 가까이 다가오시면서 함께하는 마음으로 그들의 등을 손을 댔습니다. 그를 만지시면서 터치하시면서 이제 두려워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고 머리를 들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후에 그 제자들은 주님의 사랑을 어떻게 품어내게 됐습니까? 주님께서는 잘 담아두라고 그들에게 또 약속을 해주십니다. 제자들이 이제 눈을 뜨고 예수를 보니까 그 조금 전에 보였던 아, 모세나 엘리야나 어떤 다른 환상 아무것도 없이 오직 오직 주님만 확실하게 눈에 보였습니다. 뭐라고 말씀이 되어 있냐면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랬어요. 주님의 손으로 된 그 터치, 그 손 대심에 그들은 공포와 두려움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눈을 들고 보니 세상에는 아무도 없고 오직 주님만 보였다고 했습니다. 그 다른 어떤 것도 그들의 삶에 이제 자리 잡지 않습니다. 초가삼간 지을 수 있는 간단한 초막도 아니고 자기 부모를 걱정하는 염려도 아니고 눈앞에 보여지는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두려움도 아니고 공포도 아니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 따라오는 그 유대인들의 핍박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합니다. 그런 건 하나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오직 주님만이 그들에게 손을 대셨습니다. 이제 그들의 삶 안에 주님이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제 구약과 율법의 그 선지자를 대표하는 모세와 엘리야를 이제 그 기점에서 떠나보내고 주님만이 이제 새로운 시대를 시작하는 비기너가 되신 거예요. 베드로는 자기의 짧은 생각으로 잠깐이라도 이 땅 위에서 안락한 삶을 같이 누리고자 초막을 지어서 여기서 같이 있자고 주님을 끌어당기는 그러한 짧은 믿음이었지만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고 오직 주님만 볼 수 있는 큰 믿음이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덧붙이신 말씀이 있어요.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너희들이 아무에게도 나를 본 것을 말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만난 그 구원의 확신과 증거, 예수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그 한 가지를 참 믿음의 그 증거를 잘 간직해서 끝까지 품고 이 십자가의 길을 나와 같이 따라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증거를 잘 담아두고 간직해야만 예수님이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시기까지 그 믿음의 증거를 끝까지 지켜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두려워 말고 평안하라고 하십니다. 내니 두려워 말라. 주님은 우리에게 나는 너에게 평안을 끼친다고 하셨지 나는 너희에게 위험한 하나님이다. 나는 너가 두려운 나를 두려워하라라고 절대 우리에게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지금 사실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무서운 게 아니라 그것을 전염시키는 무서운 속도와 그것을 전염시키고 그 안에 숨어있는 사람들의 거짓과 이단들의 숨김이 더 이 세상을 무섭고 확산되게 만드는 그것이 우리에게 더욱더 두려움과 공포로 잡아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제 손을 대시기만 하면, 주님께서 이제 터치하고 믿음의 확신과 구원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을 붙잡으면 그 모든 두려움은 다 사라지고 오직 주님만 보이는, 그래서 그 과거의 우리의 죄성과 악함은 다 사라지고 오직 주님만 보이며 새로운 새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출발을 우리에게 두드려 주신다는 것입니다. 죽음 끝을 향하여 끝까지 달려갔던 그 뭉크의 삶에 끝까지 그의 옆에서 사랑으로 돌봐줬던 그 켈리 이모의 보살핌이 그의 삶의 절규 속에서도 따뜻한 인생의 온기를 남겨 삶을 보게 한 것처럼 진정한 기적은 병자가 그 자리에서 자리를 떨고 벌떡 일어나서 살아나도록 돕는 것이 아니라 고통받는 그들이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들을 곁에 서서 그들이 아픔을 나누며 이 세상은 따뜻하고 이 세상은 성령의 임재로 더욱더 우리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보게 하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을, 자녀들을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기 위해서 손을 대시고 늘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라, 일어나라. 우리 주님은 이제 이 역사 속에서 손을 대기 시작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주님의 제자들처럼 온전히 우리를 다 내어 맡기고 맡기고 믿음으로 들어설 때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두려워 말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이제 앞길을 알 수 없는 정말로 모든 것을 주님만이 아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회개와 자복으로 아버지 하나님 무릎을 꿇고 이 자리에 밖에 나올 수 없는 이 두려움에 저희들 잡혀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정말로 손대시며 이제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우리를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으로 우리는 다 주님을 따랐다, 따랐다고 생각하고 우리는 잘한다고 생각하고 정말로 범사에 감사치도 아니하고 불평하며 우리 인간의 모든 것으로 누려왔던 하나님, 우리의 정말로 죄악과 우리의 잔혹과 우리 아버지 하나님 무지몽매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 앞에 다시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직 주님이 살아계심이 우리 안에 있고 우리가 주님의 그 무릎 앞에 무릎을 꿇고 우리가 나아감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이단의 세력에 이렇게까지 나라가 망가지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아무것도 앞길을 알지 못하고 살아왔던 우리 이 무지몽매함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다시 한번 일으켜주시고 만나 주시옵소서. 손을 대셔서 두려워 말라고 일으켜주신 주님의 오직 주님의 말씀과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능력만이 우리 안에 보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고 이 땅 온전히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속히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 더 이상 아버지 하나님 확산되지 아니하도록 아버지 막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정신을 정말로 온전히 차려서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성결한 믿음으로 새롭게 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정말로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주시고 이 땅을 회복시켜주시고 교회를 세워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